<laughs> 왕왕왕 초보. 왕왕 보초. 언니 들어봐.
고추.
보초 왕왕왕.
왕왕왕. <laughs>
이거 보고 웃겠다 사람들이. 얼마나 왕초보인지. 근데 그거 밖에다 붙이는 거 아니야 원래?
아니 여기다 붙이는 거 아니야.
밖에서 지금 테이프 날아가더라 바람이.
날아가면서.
왜?
안 보인다. 밖에다 붙여야겠다. 까매지겠는데?
한번 갖다 와서 떼면 돼 이제. 왕왕 초보.
언니 벌써 무서워.
거기 착해 있는데?
야? 언제나 삶이.
아니 어색해. 내가 여기 앉는 것도 어색해야.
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시동을 켜야지.
응. 이런 일단 왼쪽 차 보고.
야야야야! 야!
어디로 가야 돼?
스톱.
오른쪽.
어디로?
아야!
아니 어디로 가세요?
아니 그 브레이크를 왜 이렇게?
우회 우회전.
나 어제 나왔다 다. <laughs> 나 오늘 또 아프고 싶지 않다.
아니 할아버지처럼 부드럽게 밟고 싶은데 어느 정도로 밟아야 멈추는지 잘 모르겠어.
차마다 다 틀려.
그거는 해봐야 알아.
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자꾸 뒤 볼면한테 멈추잖아.
자,
엄마가 밥 해줄 것 같긴.
좌회전 할 땐 살짝 풀어야 돼요.
안 할 수 있어.
그래. 1차선으로, 차선 1차선 딱 그대로 가면 돼. 그대로.
좋아요. 좀 넘을 것 같아요.
그렇지.
알아. 아 가만히
좋아요.
괜찮아, 괜찮아.
있어. 말 좀 하지 마봐. 더 긴장되잖아.
설명, 설명.
아니 넌 지금 MC를 하고 있잖아 지금.
설명.
잘하고 있구만.
아 잘해.
좋아요. 아우, 야야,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 엑셀을 바로 돌지 마. 그러면 멀미한다니까, 진짜.
야, 이거
진짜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.
아, 스무스하게, 스무스하게.
집중 안 되게 진짜. 아니 엄마처럼 가만히 있어 그냥. 야 왕초보한테 뭘 바래.
아니, 진짜.
조금 더 밟아봐.
아니, 진짜 멀미할 것 같아.
턱이니까 브레이크 밟으면서.
잘하지 근데 어떻게 알았어?
너무 벌써 밟았어요.
아.
어떻게 알았어?
자, 스무스하게 콩캉.
이거에서 속도 좀 내고.
<laughs> 콩캉. 저 오늘 해설가입니다.
하지 마 해설가.
아, 쭉 더 밟아도 돼.
와. 오, 바다뷰.
50이야 너무.
야야, 박으려고?
응, 세게 잡지 말라고 그래서 천천히 잡으려고.
<laughs> 근데 박잖아, 그럼.
그래도 어쩔 수 없다고. 조용히 하라고.
와, 알았어.
어떻게 들어가 저기를.
아, 저 차가 들어가는데 좁다. 차가 나와.
아, 야! 야, 그냥 왕왕왕 초보를 옆에다 붙여놓고 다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도 좀 붙여놔야 될 것 같기도 하지.
가자!
이게 언니가 빨리 된지 알고 언니 내 또.
야, 갈 때만 내가 할게. 집 갈 때 언니가 해.
아, 내 또 언니 하래. 빨리 해.
집 갈 때 언니가 해.
그래, 얼른 해.
너무 추워. 이게 내일 또 오잖아. 금방 간대. 응.
문을 안 잠그고 온 것 같은데? 멍청한 새끼야.
문 안 잠갔어.
응?
네.
어.
다 가버리잖아.
저기서 기다리고 있었는데.
얘 저 걸어갔지? 아, 여기까지 데려다 됐지?
아, 어디서 내렸냐면,
그러니까.
저기 여기 조금 들어가서 이 태풍산 뒤쪽에서 내렸어.
그래갖고 이렇게 해갖고
그래서 이제 너무 추워가지고 햇빛이 있는 쪽으로 갔어.
야, 구름 진짜 예쁘다. 구름 찍어봐.
싫어.
아,
<laughs> 너 찍으라며. 품해주로. 저 유튜브 감성샷이 됐는데.
응.
바다가 시커하다, 물이. 왜 이렇게 시커해?
시커매?
똥 싸가지고.
아니, 파랗다고. 진짜 겨울바다처럼.
겨울바다 지금 겨울 아니냐?
그렇게.
<laughs>
꼭 저런다게 초를 친단께.
아, 왜?
야, 사람 했나도 안 지나왔다, 추운 게. 그 뒤에 타니까 그 멀미는 안 나.
응. 나긴 나.
응.
나 원래 멀리면 안 나는데 어제 왜 그랬지? 몸이 좀 안 좋았나 봐.
응, 몸이 안 좋았나.
별량에서도 내가 엄청 막 춥다 그랬잖아.
응, 그래, 엄마 그랬잖아, 춥다 그러지. 몸이 안 좋구나 그랬잖아.
태영아, 얘가 너 얼굴을 인식을 못하나 봐.
왜 못해?
계속 우왕 우왕 이래.
야, 너 정신 차려라.
얘가 너가 자꾸 나를 무시하니까 얘가 내 편을 들어주나 봐.
정신 차려라. 정신 차려라.
봐봐, 네 카메라 혼내면 카메라 이제 진짜 너의 마음을 떠난다.
잘 가. 새 걸로 바꿔줄게.
야, 그러면 얘 울어. 네 얼굴을 안 잡고 자꾸 구름을 잡고 있어.
<laughs> 구름이 더 예쁜가 보지.
그런가 보다, 야.
뒤질래?
역광이야, 완전.
잘하네.
응.
멀미나.
뭘 멀미나 개새끼.
니도 계속 멈칫멈칫 하거든. 나한테만 지랄하지 마.
진짜 힘들어.
진짜 짜증나네, 진짜. 솔직히 태영이도 멈칫멈칫 하잖아.
멋지 안 하고 계속 가속 페달하다 멋지더라고.
응.
아니, 그러니까 나한테만 자꾸 뭐라 그러잖아, 새끼.
난 과감히 딱 해버리잖아.
그러니까 멀미.
으아! 안 찍어.
어, 그러네. <laughs> 태영이 욕하다가 주차 완료! <laughs> 어느 순간 주차 완료!
갑시다.
자.
아이고, 참말로.